소중한 사람에게 특별한 선물을 하고 싶은 마음, 누구나 한 번쯤 느껴보셨을 거예요. 하지만 적절한 선물을 고르는 것이 항상 쉽지는 않죠. 특히 고급스러운 한우를 찾는 건 더더욱 어렵습니다. 가격과 품질을 동시에 만족시킬 제품을 찾는 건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문제를 해결해주는 제품이 바로 투뿔 한우 선물세트 구이용 소고기 모듬입니다. 이 제품은 1++ 등급의 한우로 품질이 보장되어 안심하고 선물할 수 있어요. 고기 본연의 맛을 잘 느낄 수 있도록 정성스럽게 준비된 모듬 소고기가 특징입니다. 구이를 위해 적합하며 소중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한 팩으로도 충분한 양이 마련되어 있어 나눠 먹기에 부담이 없습니다. 이 제품을 통해 선물할 때의 고민이 한층 덜어집니다. 많은 분들이 이 한우를 통해 좋은 후기를 남겼습니다. 이미 재구매율이 높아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어요. 여기에 대한 후기들도 꽤 많아서 실제 소비자들의 경험이 담긴 목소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특별한 한우 선물 세트를 구매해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소중한 사람과의 특별한 순간을 위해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